칸투칸 사바 칸
칸투칸 파이팅!
칸투칸 파이팅!
칸투칸 파이팅!
제발!
칸투칸 제발! 칸투칸 제발! 칸투칸 제발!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노이에 가고 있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오늘 하노이까지 오게 된 이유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3종 기획 바지를 준비하고 있는데 베트남 하노이 인근의 봉제 공장을 찾아가서 저희가 직접 검수를 하면서 퀄리티 체크를 하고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저희 직원들과 함께 과정도 지켜보고 직접 검수하는 것도 해보고 진행할 계획입니다. 여기 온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후기 중에 어떤 후기가 있었었죠?
저희 후기 중에 굉장히 재밌는 후기가 있었어요. 이 바지를 만든 사람에게 상을 줘야 된다 라는 후기가 있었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저희가 그 바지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찾으러 하노이에 왔습니다.
고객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셨고 저희 또한 이 바지를 만드는 공장에 계시는 공원들이 얼마나 피땀 흘려서 만든지 잘 알고 있으니까 그분들을 찾아가서 노고를 치하드리고 저희가 상장을 수여하면서 고객님들한테 받았던 감사를 공장 직원 관계자분들한테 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이에요. 근데 공장이 나눠져 있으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과정은 이 공장에서.
SPMA 51번 패브릭. 지금 여기서는 이제 원단에 혹시 문제가 있는지 체크를 하는 데고요. 뒤에서 조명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조그만 이제 티가 났다거나 올이 나갔다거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볼 수 있는 데입니다. 롤러가 돌아가고 있죠. 지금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체크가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단 체크를 한 거를 보고 나면 이제 원단을 펴놓고요. 재단을 하기 위해서 이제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원단이 쭉쭉쭉 나오고 펼쳐서 이제 옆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샘플실에서 패턴을 가져오고 그 패턴을 올려서 이렇게 지금 재단기로 커팅하는 거죠. 바지 라인들 이제 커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묶고 이쪽에서는 넘버링을 해주고요.
계단에서 검사 한번 하는 거예요.
네, 한 번 더 검사를 하고요.
네.
여기서는 어떤 공정이죠? 네,
피부 저기 뭐 주머니 땡고, 주머니 붙이하고 땡고 붙이.
댕고. 네, 구찌 댕고 부분에 지금 여기에는 열로 붙이는 거네요.
네, 여기 네, 여기 속이
네,
순서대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계속 순서대로 가는 거죠.
여기 저기요. 휘 주머니.
네,
아까 여기 넉 주머니.
네, 옆주머니죠.
예.
이 주머니, 여기 주머니예요.
뒷주머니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단추를 채우면 뒷주머니가 됩니다.
네, 이게 이 주머니 되는 거예요.
네. 만들고 있는 기획 3종 바지 케어 라벨인데요. SPMA 51번. 이런 식으로 케어 라벨이 붙어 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거의 이제 바지가 기본적인 형태가 나오게 된 거죠.
네, 맞아요.
여기는 뒷주머니, 여기는 앞, 여기 지퍼 라인.
앞주머니, 땡고, 땡고.
예. 이제 아까 없던 여기 윗부분, 여기가 새로 생긴 거죠.
네.
여기에 계신 분들은 대략 근무하신 기간이 어느 정도 될까요? 숙련도가 어느 정도 될까요?
공장 생겼고.
아, 공장 생길 때부터 같이 하셨던 분들이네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전문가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네요.
네.
앞부분, 뒷부분, 그리고 저희 브랜드 라벨까지 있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허리 벨트라든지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만 이제 완성을 하면 이제 바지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Z208 바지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히든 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편하거든요. 지금 이 공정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택이라는 공정인데요. 봉제 끝 라인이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진행되고 마지막으로 단추를 달게 되면 우리가 실제 보게 되는 바지를 보게 됩니다. 저희가 오늘 전체적인 공장 상황을 보면서 봉제된 재단물부터 해서 봉제하는 과정들을 쭉 거치고 나온 최종 결과물을 볼 수 있는 라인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서는 마지막으로 이런 잔사들이 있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서 최종적으로 완료된 결과물을 최종 퀄리티 체크하는 그걸 끝으로 제품이 마무리가 됩니다. 퀄리티 체크라고 하는 마지막 검사를 여기서 하게 됩니다. 봉제는 잘 되었는지, 마감은 마무리 잘 되었는지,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안감 잘 되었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까지 저런 잔사가 나왔던 거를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고객님한테 마지막에 배달되는 시점까지 완성품 기준으로 아이롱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성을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공정에 따라서 한 번 더 다림질을 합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다림질의 마지막 공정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다 이제 폴리백이라든지 뭐 라벨이라든지 이런 걸 붙여서 저희가 운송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까지 거치게 되면 실제 고객님들이 받아봤던 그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옷이라는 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노동집약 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검수를 해주고 체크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과정들이 되겠습니다. 숙련된 공장 직원분들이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품질을 체크해주기 때문에 칸투칸에서 만든 옷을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베트남 하노이를 도착을 했는데요. 우리가 왜 여기 왔었죠?
3종 기획 바지 때문에 이렇게 직접 한번 찾아봤게 되었고, 제조 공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검수하는 과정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하게 되었고요.
네,
직접 저희가 한번 입어봤는데 신축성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직접 공장을 방문해서 퀄리티를 체크를 하고 이런 게 자주 있어야 좋지만 저희가 이런 식으로 퀄리티 있게 제품을 체크를 해서 고객님들에게 좋은 제품을 주는 게 직접 마케터로서 찾아온 게 처음인데요. 실제 제가 본 거로 느낌을 전해드리면 믿고 구매하셔도 충분하겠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실제 꼼꼼하게 봉제를 하시거든요. 보통 예전에는 중국에서 많이 이제 봉제를 해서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베트남 쪽으로 많이 내려왔어요. 왜 그러냐면 숙련도가 높은 젊은 공원들이 꼼꼼하게 제품을 만들거든요. 지금 여기 공장을 둘러봐도 연령대가 좀 많이 어르신 것 같고, 그리고 이분들이 일하시는 걸 보면 굉장히 손끝이 야무다?
네, 야무지다. 네.
야무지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렇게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만든 옷을 저희가 오늘 직접 이렇게 피팅을 해봤는데요. 정말 편하고요. 저희가 5,000세트밖에 기획을 못한 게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후기 중에 어떤 게 있었었죠?
재밌는 후기가 하나 있었어요. 이 바지를 만든 사람에게는 상을 줘야 된다. 그만큼 잘 만든 바지다.
네.
라는 후기가 있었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저희는 그 취지에 맞게 오늘 바지를 만드신 분에게 상패와 소정의 상급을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고객님들도 실제 착용하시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셨을 텐데 저희도 이 제품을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기쁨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에게 모두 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베트남 하노이 기획 3종 바지 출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Xin chào.
진짜 안녕 아닙니까? <laughs> 가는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에서 온 칸투칸이란 브랜드입니다.
Một tràng vỗ tay chào đón.
지금까지 저희 제품을 만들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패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예, 그러면 감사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Bây giờ ông sẽ tặng chỉ huân chương cho người đại diện công ty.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한 번 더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많은 돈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소정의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y mặt công ty, tôi xin chân thành cảm ơn bên thương hiệu Patrick cũng như thương hiệu của 칸투칸. Xin cảm ơn.
칸투칸, 네, 깜만.
Xin cảm ơn.
깜만.
제가 저기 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